나이가 들면 찾아오는 질환이 많습니다. 특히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혈관 건강에 빨간불이 들어오는 분들이 많은데요. 노년에 아프지 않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려면 무엇보다도 혈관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무 증상도 없고 아픈 곳도 없는데 건강검진에서 고지혈증이라는 진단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지혈증은 소리 없이 진행되고 생명을 위협하는 큰 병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파잎을 이렇게 드시면 고지혈증 싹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 전성시대입니다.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조금만 방심하면 몸은 여기저기 고장이 나게 됩니다. 어제까지 건강했었는데 밤새 안녕이라고 오늘은 탈이 나기도 합니다. 내 몸은 내가 잘 안다고 건강은 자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방심하면 병은 훅 치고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노년에 큰 문제가 되는 게 혈관 건강이고 늘 신경이 쓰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변에 늘 건강에 자신이 넘치고 아픈 곳 하나 없던 분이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고지혈증 진단을 받게 됩니다. 고지혈증이란 혈액 내에 지방성분 물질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들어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인데요. 고지혈증은 아무 증상도 없이 생명을 위협하는 고혈압, 심장마비, 뇌졸중, 당뇨 이런 큰 병을 만듭니다. 그래서 다들 혈관 질환을 무서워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에게 발생하고 있는 고지혈증은 왜 생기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혈액이 탁하고 지방이 많이 껴있는 고지혈증은 유전적인 원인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당뇨나 고혈압, 신장질환에 의해 고지혈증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고지혈증 때문에 당뇨나 고혈압이 발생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고지혈증 원인으로 흡연과 비만, 서구화된 식습관, 잦은 음주 이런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도 고지혈증이 생긴다고 했는데요. 특히 비만이거나 대사증후군, 고혈압, 당뇨를 앓고 있다면 기름진 지방 섭취가 더 큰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지방세포가 많으면 모세혈관에서 혈액 내로 녹아드는 지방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고지혈증은 고지방, 고열량 식품 섭취 증가와 운동 부족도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채소 위주로 식사를 하는데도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고지혈증 진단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육류가 아닌 탄수화물 섭취로 인해서도 고지혈증은 생긴다는 겁니다. 특히 비만은 고지혈증 발생에 중요한 배경이 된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체지방 양이 일정 수치를 넘어서면 내장 지방이 인슐린 호르몬의 기능을 떨어뜨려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 이런 합병증을 일으키게 된다는 겁니다.
국내 30세 이상 성인 3명 중 1명은 고지혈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 증상도 없고 불편한 게 없으니 고지혈증 진단을 받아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방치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고지혈증을 절대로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냐? 고지혈증을 방치하면 혈관은 점점 더 좁아지고 뇌졸중과 심장마비 이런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혈액 속에 들어있는 기름 덩어리는 어떻게 제거해야 될까요? 주방세제로 접시 닦듯이 싹 씻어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럴 수도 없으니 생활 습관부터 바꾸는 게 최우선이라고 합니다. 고지혈증 진단을 받았다면 기름진 음식이나 술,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를 자제해야 됩니다. 또한 포화지방이 함유된 식품 섭취를 줄이고 식물성 기름과 불포화지방산이 함유된 식품을 섭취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 처방받은 약을 복용하면서 혈액 검사를 통해 정상으로 유지되는지도 확인하면서 좋아졌어도 약은 계속 복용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왜냐? 좀 좋아졌다고 약을 중단하면 혈액 내 지방 수치가 다시 상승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고지혈증은 한 번 치료로 완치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지혈증 치료는 평생 계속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고지혈증은 식사요법과 운동, 약물요법을 꾸준히 병행해야 되고 좀 좋아졌다고 한 가지라도 소홀히 하면 더 나쁜 상태로 되돌아가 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지혈증 치료는 자신의 노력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고지혈증이거나 피가 깨끗한 사람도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고지혈증에 도움이 되는 식품은 많습니다만 그중에 우리 곁에 늘 있는 대파가 혈액 속의 기름을 제거해주는 놀라운 효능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대파가 혈액 속 기름기를 제거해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대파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 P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또 대파에는 칼륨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칼륨 성분은 몸속 나트륨을 제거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는 작용을 합니다. 또 대파에 함유된 황화아릴과 알리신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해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혈압을 낮춰주는 작용과 고지혈증으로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줍니다. 대파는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을 주는 비타민 B1의 흡수율을 높여서 혈액 내 지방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대파 잎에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베타카로틴과 칼슘이 뿌리나 줄기보다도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대파 속의 베타카로틴은 혈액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 끈적한 고지혈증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한국식품영양학회지 연구에 따르면 대파는 뿌리, 줄기, 잎 중에서 잎이 가장 높은 항산화 활성도를 나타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대파 뿌리는 가열해도 파괴되지 않고 활성화되는 폴리페놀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대파 줄기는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대파는 어떻게 먹는 게 혈관 속 지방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그것은 바로 의사들도 먹는다는 대파잎 차입니다. 고지혈증은 평소에 물을 많이 마시는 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냥 물만 마시는 것보다는 대파차를 끓여 마시면 혈관 청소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대파차 준비 재료는 대파잎 한 줌, 대파줄기와 뿌리까지 3, 4개를 준비하고 계피 5조각, 물 1리터를 준비합니다. 준비한 재료를 함께 넣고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30분간 끓이면 끝입니다. 계피를 넣는 이유는 계피가 대파의 매운맛을 중화시켜 줄 뿐만 아니라 혈액이 잘 돌게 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대파랑 함께 끓여 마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또 대파잎은 억세고 농약 걱정도 있어서 다들 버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대파잎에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더 많기 때문에 버리지 마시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식초물에 5분간 담가서 씻어서 끓이면 농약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마시는 방법은 하루 한 번에 200ml 한 잔씩 3번 드시면 고지혈증 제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방법은 개인 상황에 따라 그 효과는 다를 수도 있으니 치료약은 꼭 드시면서 대파차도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혈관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집에 있는 대파로 차를 끓여 드시는 건 어떨까요? 혈관 청소는 대파차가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